양자 세계는 우리가 사는 현실 세계와 참 다릅니다. 특히 관측이 미치는 영향에서 그 차이가 두드러지죠. 전자와 같은 양자 입자들은 동시에 여러 상태로 존재할 수 있어요. 이를 중첩이라고 부르는데 마치 여러 길이 겹쳐진 안개처럼 희미한 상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 입자를 관측하는 순간 마치 안개가 걷히면서 무수한 길이 하나로 뚜렷하게 보이는 것처럼 중첩되었던 가능성 상태 중 하나가 특정한 현실로 확정됩니다. 투명한 물체에 색을 칠해야 비로소 그 모양이 드러나는 것과 비슷해요. 관측이라는 행위가 불확실했던 양자 상태를 하나의 현실로 만들어내는 역할을 하는 거죠. 마치 길거리에서 일반 사람 중에서 연예계의 스타성을 관측해서 스타로 만드는 것과 같습니다. 핵심은 관측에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양자 상태의 전자를 한번 관측했다고 모든 걸 알 수 있는 건 아니에요. 예를 들어 전자가 여러 위치에 동시에 존재할 수 있는데 우리가 딱 한 번 관측하면 그 전자는 특정 한 곳에서만 발견됩니다. 하지만 다음번 관측 시 다른 위치에 있을 가능성이 사라지는 건 아니죠. 마치 주사위를 던졌을 때 한 번 던져서 나온 숫자만 가지고 이 주사위는 항상 이 숫자만 나오는구나 라고 단정할 수 없는 것처럼요. 우리는 여러 번 관측을 반복하면서 어떤 상태가 가장 많이 나타나는지, 즉 경향성을 확인합니다. 이는 마치 확률을 이해하기 위해 수없이 주사위를 던져보는 것과 같아요. 이렇게 반복된 관측을 통해 중첩된 상태가 어떤 현실로 귀결되는지 명확히 파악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사는 현실에서는 왜 한 번의 관측으로 모든 결과가 바로 나타나지 않을까요? 양자 세계의 전자는 그야말로 단일한 입자의 상태를 말합니다. 하지만 나라는 존재는 수많은 원자와 분자, 그리고 복잡한 환경에 얽혀있는 훨씬 거대한 시스템이에요. 이 모든 것들이 서로 영향을 주고받으며 얽혀있죠. 그래서 현실에서는 한두 번의 관측만으로는 모든 사실이 명확하게 드러나지 않습니다. 우리 몸만 보더라도 겉으로 보이는 모습, 내장기관, 그리고 이 각각의 기관들이 서로 상호작용하는 복잡성은 마치 거대한 숲 전체를 보는 것에 비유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숲의 전체 모습을 파악하려면 한두 그루의 나무만 봐서는 안 되고 훨씬 더 많은 나무들을 계속해서 관찰해야 하는 것처럼요. 이처럼 복잡한 요소들이 얽혀있기 때문에 현재 우리가 무엇 하나를 관측한다고 해서 그것이 곧바로 현실에 모두 반영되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 주변의 복잡한 현실을 온전히 이해하려면 더 많고 다층적인 관찰이 필요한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그 관측이 현실에 전혀 영향을 주지 않는다는 말은 아닙니다. 결국 양자 세계든 현실 세계든 관측은 중첩된 가능성을 특정한 현실로 바꾸는 중대한 영향을 미칩니다. 단지 현실은 훨씬 더 많은 요소들에 의해 현실화가 이루어진다는 차이가 있을 뿐입니다. 우리는 결국 관측의 세상, 관측의 제국에서 벗어날 수 없습니다. 이제 남은 것은 무엇을 어떻게 관측해야 더 효과적일지에 대한 방법론의 문제일 뿐이죠. 다음엔 무엇을 어떻게 관측할지를 얘기해 보겠습니다. 이상 작가 필립이었습니다.